채무자의 임대 보증금은 압류가 가능한가? 채무자의 임대 보증금은 일정 금액까지는 법적으로 압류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준을 넘는 경우에는 가압류가 가능합니다. 법적 기준은 민사집행법 제246조와 주택임대차보호법 이 두 법률에 따라 소액임차인의 보증금 일부는 압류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러므로 일정 금액까지는 채권자도 손댈 수 없는 보호 영역이 존재하죠. 가압류가 가능한 경우는 보증금이 소액임차인 기준을 초과하면 전액 압류 가능합니다. 예를 들자면 군지역일 경우에 보증금이 4천만 원이라면 2,500만 원은 보호되고 1,500만 원은 압류 가능합니다. 즉, 채무자의 임대 보증금이 지역별 소액임차인 기준을 초과하거나 보호금액을 넘는 부분이 있다면 가압류가 가능합니다. 보증금이 보호기준 이하라면 채권자는 압류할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